필름계의 왕자 스코코 무료 지문방지 AR필름. 빛반사 X, 지문 X 화질 good! 바로 부착 들어갑니다. 지문 등 이물질을 깨끗이 닦아줍니다. 닦고 또 닦고, 하얀 선은 뭐지? 또 또 마무리. 내용물을 확인해 봅시다. 필름 한 장, 여러 액세서리들이 있습니다. 먼지 제거 스티커, 세정제, 헤라, 설명서. 일 번 스티커를 제거, 수평 맞춰서 부착합니다. 응? 지문이 안 묻네요. 막 이렇게 손을 하는데 묻은 게 없어요. 화질 저하가 거의 없습니다. 빛반사도 거의 없죠. 다른 필름과 다르게 AR 필름인데도 지문 방지가 가능하고요. 고기능의 필름인 걸 알 수 있죠. 지문 방지로 떨어질 수 있는 화질 저하를 최소화했습니다. 스코코 AR 지문 방지 필름 MacBook M one 십삼 인치 버전. 초보도 쉽게 부착하고 고기능의 필름이어서 계속 사용할 브랜드였습니다.